이번 영상은 이 동작들을 여러 번 반복 진행합니다. 상체, 하체 모두 좋은 운동 될 거예요. 기본 자세 먼저 잡아볼게요. 힘을 잘 쌓아서 세워보세요. 손끝까지 한번 느껴보시고 크게 상체를 돌려서 비틀고 길게 밀어낼 겁니다. 상체 지금 확실하게 옆으로 비틀어주고 있어요. 반복하면서 더 강해질 겁니다. 발은 살짝살짝 옮겨주고 지금 이동하고 있거든요. 자연스럽게 움직이세요. 그냥 움직임이 편안하도록. 동작들은 자연스럽게 진행하는 게 몸에 부담이 덜해요. 처음부터 동작이 잘 안 돼도 괜찮습니다. 하다 보면 몸이 점점 만들어질 거예요. 그래서 반복이 중요한 거고요. 발끝부터 손끝까지 동작을 크게 크게 해주세요. 호흡이랑 같이. 그래서 몸을 전체적으로 자극하고요. 그 자극이 점점 확실해지면 됩니다. 미는 느낌, 비트는 느낌, 조이는 느낌 전부 다 느껴주세요. 발끝 더 밀고 배에 힘 주고 목도 길어지고. 자, 큰 대자로 몸을 먼저 세울게요. 어깨랑 목선을 먼저 정리해 주세요. 내쉴 때 한쪽 팔이 머리 위로 돌아왔다가 다시 크게 그 손끝 따라서 몸 옆선을 길게 또 더 깊게 자극해 갈 겁니다. 자극 부위가 좀 길고 넓어요. 그래서 옆구리, 뒷구리 다 자극할 거고요. 다리는 더 단단하게 버텨주세요. 지금 옆에 어깨선 유지하고 있는 팔은 위쪽 팔이 오면 같이 몸통을 더 당겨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. 상체가 그대로 옆으로 기울여집니다. 가슴 정면 유지하고 자극을 정확하게 느껴주세요. 발바닥, 하체, 배 힘 잡고 등 펴서 멀리. 턱은 좀 당겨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와이드 스쿼트 내려갈 겁니다. 무릎을 바깥으로 밀어내세요. 그리고 허벅지 아래쪽이랑 엉덩이 바닥 쪽 힘 느끼고 그 힘으로 오르내리는 거예요. 그 힘 찾는 게 먼저예요. 그리고 꼬리뼈부터 머리 꼭대기까지 축을 만들고요. 그 축을 배 힘주면서 비틀고 있습니다. 목 길어지고 시선은 자연스럽게 멀리. 팔은 지금 두 가지 동작 보여드리잖아요. 편안하게 진행하시면 돼요. 제일 중요한 거는 하체 힘이에요. 그 힘으로 오르내리는 연습 먼저 하시고 몸을 비틀면 돼요. 그래서 등 펴야 됩니다. 그래야 목도 더 길게 쓸 수 있어요. 이거 많이 안 내려와도 돼요.
다리 꼬아서 조이고 깍지 낀 손 위로 쫙 밀어내면 앞다리 쪽으로 상체를 일단 기울여서 호흡하세요. 뒤로 가면 또 반대로 진행할 거거든요. 일단 하체 조이는 힘 먼저 균형 잡아보시고요. 손바닥 끝까지 더 밀어주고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호흡하면서도 이 동작들이 유지가 돼야 돼요. 자, 뒤에서 깍지 껴고 한번 쫙 당겨줄게요. 가슴 어깨를 열어요. 다시 처음부터 반복해 볼게요. 힘을 잘 쌓아서 일단 세웁니다. 그리고 크게 돌려서 비틀어 밀 거예요. 자, 지금 두 번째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모든 자극들이 더 커져 있고 확실해져 있을 겁니다. 이번에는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서 몸을 더 강하게 밀고 있어요. 진행할수록 자극 부위가 더 넓어지고 많아집니다. 발끝 더 밀고 배 힘주고 몸 더 멀리. 몸은 정말 충분한 시간이 필요해요. 그래서 운동 시작하기 전에 마음 정리를 먼저 하셔야 되고 심적으로 가장 가벼운 상태를 이어갈 정도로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. 마음이 급하면 몸도 급해지고 그러면 뭐 동작이고 호흡이고 전체적으로 빨라지거든요. 성실한 운동이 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냥 시간만 보내지 마시고 제대로 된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이제 큰 대자로 몸을 세울게요. 어깨랑 목 기본 세팅 먼저 해주고 이번에는 팔꿈치를 굽혔다가 펼 거예요. 그대로 제자리 올 겁니다. 다시 굽혔다가 멀리 밀어 펴고 그대로 올 거예요. 요렇게 진행하시면 앞에서 했을 때보다 조금 더 이 몸의 옆선, 가슴 측면, 겨드랑이, 팔 안쪽 자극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. 하체 단단하게 버티는 힘 그대로 있어야 되고요. 상체 옆으로 기울여져야 돼요. 앞으로 덮지 않게. 그래서 가슴 정면 유지하고 턱은 좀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고 상체가 움직인다고 해서 다리가 놀고 있으면 안 됩니다. 다리도 계속 미는 힘을 써야 돼요. 그 힘을 상체가 받아 쓰거든요. 그럼 서로 계속 주고받는 거예요. 그렇게 동작들을 전신 운동으로 진행하셔야 돼요. 와이드 스쿼트 내려갑니다. 저는 그냥 스쿼트보다 이 와이드 스쿼트를 더 추천해요. 가장 안전하게 그냥 진행하실 수 있어요. 요게 무릎선까지 안 내려와도 돼요. 엉덩이가. 좀 덜 내려와도 되니까 허벅지랑 엉덩이 자극을 반드시 먼저 찾아주세요. 그래서 그걸로 오르내립니다.
내 몸 안에 축 천천히 호흡하면서 비틀고, 그래서 배 힘 꼭 있어야 돼요. 등 펴서 목도 길게 만들고 팔과 시선은 그냥 자연스럽게 허벅지 안쪽까지 자극이 있어야 됩니다. 그 정도까지만 내려가면 돼요. 등 펴서 목까지 쓰셔야 돼요. 자, 이제 다리 꼬면 허벅지 먼저 조이잖아요. 뒷다리 쪽으로 상체를 기울여 주세요. 등을 자꾸 펴려고 하면 돼요. 등을 펴면서 손바닥을 밀어주시면 돼요. 반대쪽도 발 뒤꿈치를 꽉 눌러서 손바닥을 밀게 되면 종아리 자극이 엄청나요. 아주 그냥 쫙쫙 당기거든요. 종아리 붓기 빼는데도 도움 많이 될 거예요. 배 힘 줘서 등 펴고 손바닥까지 멀리. 차곡차곡 잘 쌓은 힘을 끝까지 쓰려고 하면 돼요. 호흡 잊지 마시고, 그러니까 호흡을 하면서도 이 동작들이 유지가 돼야 돼요. 자, 손까지, 손끝까지 쫙 한번 밀어주시고 요가필라분다 마칩니다.